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강원에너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장기 하락세를 딛고 반등 모멘텀 나와주다가 매도 물량과 함께 주가가 살짝 주춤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 주주님들 지금 패닉 셀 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마 오늘 나온 보합에 가까운 하락률에 당장 다음 주 좀 불안한데 내가 이거 다음 주 3월까지 그냥 홀딩을 해도 될까? 연휴 동안에 우리 주주님들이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좀 막막하셔서 찾아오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매수든 매도든 홀딩이든 결정하셔도 절대 안 늦으니까 오늘 영상을 통해 시나리오부터 1차 목표가, 구간별 매매 타점, 강원에너지의 상승 이슈, 증권가 투자 매력도 한번 싹 확인해 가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올해 1분기 마지막 추천 종목 빠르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봄맞이 똑바로 하실 수 있도록 제가 황금 추천 종목 요번 달에도 어김없이 가지고 왔고요. 지금 2024년이 된 지 한 달, 두 달, 이제 석 달째인데 나 아직까지도 이렇다 할 수익을 보지 못했다. 오히려 나 지금 계좌에 빵꾸만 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제가 이번에 드리는 이 추천 종목 하나로 빵꾸 전부 메우시고 수익까지 한번 짭짤하게 가져가 보시길 바랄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막차 탑승 기회 제가 여러분께 딱 떠먹여 드릴 테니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 제가 잠깐 스포를 한번 드리자면 유보율이 정말 높습니다. 13,000%. 잉여 자금이 넘쳐나는 재정성으로는 여러분이 굳이 불안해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는 기업이고요. 당연히 자본금과 자본 총계마저도 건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정도의 자본금과 유보율이 있으려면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이 우상향하고 있어야겠죠. 사업 재료 자체가 굉장히 중장기적인 투자 메리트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놓치지 않고 꼭 한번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안전 수익주라는 게 없을 것 같죠. 무조건 주식은 high risk high return일 것 같죠. 위험도가 높아야 돈을 많이 버는 게 주식일 것 같죠. 여러분, 그건 도박이죠. 안전하게 수익 잘 볼 수 있는 low risk high return주 분명히 있다는 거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거고요. 자, 이게 중요합니다. 품절주예요. 여러분, 홈쇼핑이나 인터넷 쇼핑할 때도 품절 임박이라는 말이 붙으면 훨씬 더 빨리 많이 팔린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주식도 똑같아. 물량이 점점점 적어지고 슬슬 들어갈 자리가 줄어들기 시작하면요, 세력도 개미도 똥줄이 타. 뭐야 이거 품절주네 하면서 매집 물량이 더 크게 많이 많이 쏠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품절주는 물량이 남아도는 overhang 종목보다도 훨씬 더 주가가 쉽고 빠르게 잘 오릅니다.
품절주가 되면 물량이 부족해서 막 개나 소나 다 살려고 달려드는 그런 종목이 되면요, 주가 이만큼 올라갈 거 이만큼씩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품절주 버프까지 낭낭하게 받고 있는 만큼 우리 주주님들 반드시 이 종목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고요. 올해 봄 최고 상승 시나리오를 보유하고 있는 만큼 꽃피는 봄에 우리 주주님들 주식 계좌도 돈다발 낭낭하게 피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종목 올 상반기에만 무려 10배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극적인 상승 모멘텀이 가능한 이유? 조 단위의 M&A가 임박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런 조 단위의 M&A가 가능한 이유? 중국 큰손 세력 투자가 확정됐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여기까지만 봐도 투자 매력도는 충분합니다. 세력이 지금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 5년 넘게 물량 매집을 꾸준하게 해왔거든요. 이렇게까지 악착같이 장기전으로 큰 그림을 그리면서 물량을 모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세력도요, 오래 기다린 만큼 분명히 크게 터뜨릴 거예요. 단타 절대 아닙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져버리는 요런 단타 세력 테마에 참 뒤통수 많이 맞으시죠. 괜히 그냥 추격 매수했다가 콱 물리고 본전도 못 찾고 몇 개월 몇 년 내내 물려있는 종목이 분명히 한두 종목씩은 꼭 있으실 거란 말이야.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단타 절대 아니고요. 제가 드리는 시나리오대로 저점 매집만 잘하면 물릴 일 절대 없습니다. 그냥 바짝 올랐다 와르르 무너지기에는 큰 그림이 너무 그려져 있잖아. 세력이 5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다니까요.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큰 그림을 그리는 정도면 한번 올라가기 시작할 때 10배, 20배 오르는 거 절대 남 얘기가 아닙니다. 자, 거래량이 이렇게 폭발적으로 터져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요 박스권을 크게 벗어나지 않고 있죠. 사실 요 정도 거래량이면 이 거래량 소화되면서 우상향을 한 2주에서 3주 정도는 그릴만 하거든. 근데 세력들이 거래량은 터트려 놓고 물량은 다 차지해 놓고 주가는 일부러 눌림목 구간 만들고 있잖아. 왜? 진또배기 슈팅 타이밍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 지금 그 결실이 맺어질 타이밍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반드시 그 기회 잡아가시고요. 대기업 M&A의 정책까지 우리 주주님들 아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을 예시로 들어본다면 이 종목 우리나라의 대표 대기업인 요 삼성전자와 함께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저점 2만 원 대비 15만 원까지 무려 700%에서 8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잖아요. 그리고 대기업 M&A 이슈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냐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바짝 올랐다가 그냥 무너져 버리는 단타 하루살이 상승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상승 모멘텀 그리잖아. 주식 초보자분들도 인내심만 있다면 수익 보는 거 어렵지 않아요. 1000% 플러스 알파의 상승 모멘텀, 여러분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제가 금양이라는 종목을 예시로 한번 들어보자면 4,000원대에서 무려 9만 원대까지 2000에서 2200% 상승 모멘텀을 이미 가지고 온 종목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장기적으로 꾸준하게 가져가셔야 돼요. 앞서 말씀드렸듯이요. 그냥 바짝 올랐다가 바짝 무너지는 그런 종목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인내심만 있다면 큰 돈 만지기 너무 쉬운 종목 가져온 만큼 마음 놓고 맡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시면 아니 최비서님 무슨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기어다니는 종목을 추천 종목으로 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그런 종목을 추천 종목으로 받아야죠. 왜? 바닥 구간 매집을 하려면 지금부터 여러분이 대비를 하셔야 돼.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는다니까? 언제까지 다 올라간 종목 보고 괜히 그냥 뒤늦게 아등바등 추격 매수하면서 수익 따라갈 거야. 그렇게 뒷공무니만 쫓아다니다가 또 뒤통수 맞고 물리고 그러면 그거 누가 복구해줘? 아무도 복구해주지 못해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구간에서 여유 있게 매집하시고 나중에 올라가기 시작할 땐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보시라고 제가 추천 종목 드리는 거니까 그 취지를 조금 정확하게 확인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추천 종목 매달 제가 드릴 때마다 이렇게 수익 보시고 저한테 돈 자랑을 그렇게 해주시거든요. 주식하면서 한 번도 수익 본 적 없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수익 봤다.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다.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수익 자랑을 해주시는데 제가 정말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저 돈 많이 벌었습니다 하고 자랑하는 사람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추천 종목 시원하게 쏴드립니다. 첫 번째, 무료로 드리는 종목이고요. 두 번째, 강요하는 거 없어요. 종종 어떤 분들이 이거 추천 종목 사라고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억지로 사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그런 방법조차 없고요. 저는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과 함께 시나리오를 공유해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사고 말고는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추천 종목 받아놓고 아 내가 사기엔 이거 좀 별론데? 라고 생각하시면 안 사셔도 돼요. 여러분 돈인데 제가 뭐 사라 마라 할 자격은 없는 거죠. 우리 주주님들 절대 사고 말고에 간섭하지 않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자유롭게 여러분의 결정권에 맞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저는 여러분께 정보를 일부 공유해 드리는 것 뿐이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기분 좋게 돈방석 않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강원에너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원에너지 사실 주도 테마 종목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폐가 있어요. 재료가 좀 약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보다 강원에너지 실적도 너무 좋고요. 기대 심리가 상당합니다.
크게 매출 감소할 부분도 없고 테마로 몰리기보다는 자사 자체적인 이슈로 탄탄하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3월 시나리오를 분명히 기대해 보셔도 좋아요. 분명히 에너지 테마주 중에서 선빵 치는 종목이 될 겁니다. 올해 1분기부터 실적이 꾸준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신규 리튬 생산도 점점 두각을 보이고 있으니 이것까지 추가가 된다면 다른 리튬 우량주와 같이 상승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포트폴리오 리포트가 압도적입니다. 작년부터 호실적을 기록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탄탄하게 오래 올라갈 거예요. 그냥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단타가 아니라 중장기적인 계단식 상승을 이어갈 겁니다. 차트 보시면 워낙 오랫동안 떨어졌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차트는 데칼코마니와 같기 때문에 오래 떨어진 만큼 오래오래 올라가게 될 겁니다. 현재 양극재 제조 공장에 필요한 234억 규모의 설비 공급 사업까지 수주를 하면서 탄탄하게 실적을 쌓아가고 있고요. 리튬 가격이 안정화되면서 에너지 테마주 지금 현재 좀 반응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니까 절대로 심야개미 패닉셀 물량에 흔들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강원에너지 당장 길게 갈 것도 없이 다음 주 3월 시나리오만 여러분이 확인하셔도 아마 연휴 동안에 그냥 든든하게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차트 대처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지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나리오부터 1차 목표가, 그에 따른 구간별 매매 타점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제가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걸 정보라고 생각하고 주식하는 사람들보다는 무조건 앞서갈 수 있게 도움 드리죠. 우리 주주님들이 남부럽지 않은 정보력 챙겨가시면서 남다른 주식 계좌 잔고 가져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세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습니다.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010-5962-5239 여기로 강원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우리 주주님들 주식이라고 해서 그냥 가만히 앉아만 있는다고 돈이 막 굴러 들어오는 게 아니야.
아, 그러면 주식하는 사람들 뭐 개나 소나 다 부자게? 왜 주식할 때 돈 버는 사람 못 버는 사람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정보력의 차이입니다. 그 정보력의 차이를 제가 깨부수고 우리 주주님들도 돈 버는 주식 할 수 있게 도움 드릴게요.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벌어가는 게 주식이라는 거 이번 기회에 한번 체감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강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저게 맞아? 싶은 불안한 주식, 외로운 싸움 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